자, 반갑습니다. 다정한 남자입니다. 오늘은 rain frog 티셔츠예요. 아무튼 오늘 영상은 이제 crested gecko를 어떻게 핸들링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이제 영상을 준비를 해봤고요. 사실 가장 기초적인 거지만 이걸 잘 모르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아요. 제가 영상 찍을 때만큼은 제발 조용히 좀 해주세요. 자, 여기가 저희가 이제 분양하고 있는 이제 일반적인 사이즈의 crested gecko baby인데요. 얘를 만질 때 이제 어떻게 만지냐, 바로 이런 식으로 앞에다 손을 대고 엉덩이를 톡톡 건드리면 애들이 위로 올라와요. 그래서 애들이 스스로 움직일 수 있게 해줘야 되는데, 가끔 가다가 생물을 만질 때 이 사슴벌레 만지듯이 손으로 이렇게 쥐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렇게 되면은 crested gecko가 엄청난 공포심을 느껴요. 갑자기 시야가 사방팔방으로 막히고 행동이 제약을 받기 때문에 애들이 되게 놀라가지고 막 배설을 하고 그리고 꼬리를 자르는 경우가 생기거든요. 그러니까 항상 애들을 만질 때는 손 위에서 이렇게 저희가 얹, 얹어서 만지듯이 이런 식으로 스스로 움직일 수 있게끔 이렇게 핸들링 해주셔야 되는데요. 여기서 문제가 하나 발생을 해요. 뭐냐, 이 사람이 직접 얘를 쥐고 있질 않다 보니까 얘의 행동이 자유롭잖아요. 그래서 얘가 어디로 뛸지 모른다는 공포심 때문에 되게 막 겁을 먹으시는 분들이 있는데요. 자, 한 가지 말씀드리면 제발 그러지 말아주세요. 이 도마뱀이 뛰어봤자 오 센티미터씩 뛰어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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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는데 엄청 놀라요. 우와! 어떡해! 이러면 이제 애들이 그때부터 계속 도망을 가는 거니까, 만질 때 그냥 애들이 뛰면 앞에만 이렇게 그 퇴로를 좀 차단을 시켜주고 이렇게 스스로 움직일 수 있게 이렇게 만져주시고요. 잡을 때도 손을 이렇게 덥석 주, 주기보다는 앞을 이렇게 막아서 애들이 올라올 수 있게 잡아주셔야지, 막 너무 놀란다고 손으로 쥐거나 꼬리를 잡거나 막 이러면은 꼬리를 자르고 애들이 막 배설을 하고 스트레스 받아서 더욱 사람을 피하고 이런 일이 생기거든요. 그러니까 항상 핸들링을 할 때는 진짜 가벼운 마음으로 손에 이렇게 얹듯이 이렇게 만져주셔야 돼요. 물론 개체에 따라서는 좀 발광이 심한 애들이 있어요. 막 분명 막, 막 뛰어다니고 이런 애들이 있는데, 그럴 때는 그냥 되게 간단해요. 본인의 반사신경을 좀만 키우시면 돼요. 뭐 애들 뛰어봤자 뭐 엄청 빨리 뛰는 거 아니니까요. 적당하게 그냥 막으면서 그냥 가드하면서 이제 만지시면 되는데, 근데 애초에 그렇게 뛰어다니는 애들은 만지지 마세요. 그냥 나중에 얌전해졌을 때까지 그냥 기다리시면 됩니다. 걔네들도 영원히 이렇게 싸나운 건 아니고 맞잖아.
그죠.
어, 본인이 못 만지겠어 안 만지는 게 낫잖아.
네, 못 만지면 안 만지는 게.
음, 그렇게 막 발광이 애초부터 심한 애들은 그냥 포기하고 키우시거나 아니면 안 만지시거나 아니면 그러시면 됩니다. 근데 어느 정도 성장을 하면 또 얌전해지고요. 그리고 그렇게 예민할 땐 대부분 조건이 있는데, 어두웠다가 갑자기 밝아졌을 때, 또는 발정이 온 수컷들, 그리고 뭐 꺼낼 때 막 엄청난 충격이 있었다거나 그러면 그때부터 애들이 좀 예민해져서 뛰는 거니까 좀 얌전하게 만지시고 싶으시면은 좀 조용한 환경에서 꺼내주시고요. 그리고 다음으로 핸들링 할 때 항상 바닥에 앉아서 좀 낮은 데서 핸들링을 해주세요. 막 애들이 사실 도마뱀이라는 게 그렇게 막, 어, 야생에서야 뭐 나무에서 나무 사이로 뛰어다니면서 가끔 떨어질 때도 있긴 하겠다만, 거기는 바닥이 낙엽과 풀로 이루어진 약간 패드가 있잖아요. 근데 사람이 얘네들을 핸들링하면 이 바닥이 한마디로 시멘트나 뭐 아스팔트나 콘크리트나 뭐 그 뭐지 대리석 뭐 이런 바닥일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애들이 떨어졌을 때 충격 흡수가 잘 안 돼요. 근데 사람들이 가끔씩 핸들링을 할 때 본인 키를 생각을 안 하고 막 일어서서 애들을 만지다가 바닥으로 툭 떨어지면은 베이비까지는 견뎌요. 베이비까지는 으아, 아프다 하고 애들이 견디겠는데, 성체급들은 무게, 무게가 꽤 되잖아요. 한 사십 그램, 오십 그램 되는데 그런 애들이 떨어지면은 진짜 고기 덩어리가 땅에 떨어지는 거예요. 차팍하면서 애들이 갈비뼈를 다친다거나 뭐 장파열로 다 죽는다거나 이런 일이 생기거든요. 한번 그런 적이 있었어요.
예전에 저희 매장에서 어떤 손님이 그 가골 gecko를 데려가셨는데 갑자기 죽었다고 하신 거예요. 그래가지고 막 인터넷에도 글을 쓰시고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확인해 보니까 다른 데다 글을 쓰셨는데 본인 키가 한 백팔십이 넘으시는데 위에서 막 이렇게 만지다가 애를 떨어뜨렸는데 애가 땅바닥에 팍 부딪혀가지고 그 다음부터 이 장이 터져가지고 배가 새까매져서 죽었거든요. 근데 그걸 숨기고서는 막 저희 샵에서 데려간 애가 이제 갑자기 죽었다 이렇게 해서 좀 트러블이 있었던 적이 있었는데요. 아무튼 그게 좀 큰 사례긴 했어요. 확실히 애들이 높은 데서 떨어지면은 데미지를 크게 입으니까 항상 핸들링 할 때는 이 바닥에서 좀 나, 그 낮은 데서 핸들링을 해주셔야지 막 서서 만지고 막 만지면서 돌아다니고 이런 건 좀 자제해 주셔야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릴게요. 그리고 또 어떤 친구들이 핸들링하기 편하냐라고 물어보시면은 개인적으로는 성별로 따지자면은 수컷보다 암컷이 핸들링하기가 조금 더 편한 것 같아요. 수컷들은 이 발정기가 오면은 되게 예민하게 뛰어다니고 약간 좀 짝짓기에 mating 반응을 보이면서 사람 손을 무는 경우도 있고 이런데, 그에 비해서 암컷들은 좀 소심한 애들은 있을지언정 되게 막 예민하게 반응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처음 키우신 분들은 오히려 암컷을 키우시는 게 조금 더 이제 원만하게 사육을 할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. 근데 암컷은 딱 만지면 말랑말랑해가지고 어, 그래서 좀 만지는 촉감도 좋고요.
슬라임.
핸들링하기도 편하고 애들이 좀 얌전해요. 그래서 좀 더 키우기 편한 면이 분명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아무튼 정리를 하자면은 crested gecko를 만질 때는 장수풍뎅이나 사슴벌레 잡듯이 이러고선 잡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핸들링을 하고, 애들이 뛰어다닐 때는 너무 놀라지 말고 그냥 애들이 도망을 가봤자 얼마나 빠르겠어요. 솔직히 말하면은 그냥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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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는 거니까 이렇게 앞길을 막아주고 이렇게 들어 올린다. 예. 그리고 애들 잡을 때는 몸통을 뭐 어쩔 수 없이 잡을 때는 몸통을 줄지언정 꼬리는 잡지 말아라. 그러면 애들이 꼬리를 끊어버리면 다시는 영원히 이제 꼬리가 나지 않으니까요. 이런 식으로다가 잡아서 이렇게 손에 얹어줘라. 그리고 애들이 뒤집어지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. 크레들. 웬만하면은 이렇게 정자세로도 만져줘라. 이것만 지켜도 사실 crested gecko는 키우는 데 있어서 별로 어렵지 않으니까요. 또 한 가지 팁! Crested gecko가 탈출했을 때 어떻게 잡는지도 알려드릴게요. 애들이 혹시라도 사육을 하다가 도망을 쳤잖아요. 그러면은 밤에 불을 끄고서는 가만히 기다리세요. 한 새벽 두 시쯤에 방불 다 끄고서는 가만히 기다려보면은 기척이 느껴집니다. 그거 알잖아 그거.
네.
어, 너 탁탁탁탁 소리 나잖아.
네.
그때 불 확 켠 다음에 보면은 거기 벽에 붙어있는 경우가 있어요. 한 확률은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긴 한데요. 그렇게라도 발견할 수 있으니까 주로 이제 탈출하면은 그렇게 찾아주시고, 제일 많이 들어가 있는 게 그 냉장고 뒤에 하고, 자, 그리고 돌아오는 이십삼 일, 이십사 일, 자, 삼월 이십삼 일과 이십사 일에는 저희 더쥬가 페뷸러스와 함께 합동 행사를 열거든요. 거기서 좀 다양한 crested gecko와 Lichanus, 그리고 볼 파이톤, 그 외에도 뭐 비주류들, 좀 다양한 파충류들 한번 보여드릴 테니 많이들 방문 주셔서 좀 즐거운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입장료는 무료고요. 취미가 같은 마니아분들끼리 모여서 좀 즐겁게 지낼 수 있는 그런 행사 자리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많이들 방문해주세요. 장소는 조만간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향바.
<laughs>